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어우, 세상에 삼만 원짜리가 이렇게 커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제가 화분, 어, 그런데 이, 이런 거죠. 늘 보는데 어느 날 딱 내 눈에 띄는 게 있고 안 띄는 게 있고. <laughs> 자, 이 화분이 오늘 제가, 어, 조금 더 구독자님께 소개하고 싶은 아이예요. 실제로는 칠십사 번이고, 어, 그리고 십구 곱하기 십삼이라고는 되어 있으나 만약에, 만약에 제가 자를 한번 갖다 드려 대볼게요. <laughs> 괜찮아요? 어머 세상에, 내가 그냥 얼굴도 아니고 자를 갖다 들이맨다는데. 자, 에, 구독자님들 보시면 이 배뿔뚝까지 재잖아요. 그러면 이십이 넘죠. 이십일, 이 정도 되잖아요. 어, 그러나 혹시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할게요. 십구짜리 있어요. 어, 옛날에, 예, 전에 들어온 상품이 십구였거든요. 근데 얘는 실제로는 이십 훨씬 넘습니다. 어, 차이는, 어, 맞아요. 만드시는 분에 따라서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육만 원짜리 <laughs> 왜 사? <laughs> 아유, 산 사람 화나게. 어, 이십이에요? 아까 얘는요? 어머 세상에, 야도 이십이에. 아유, 그, 그 차이점은 있어요. 눈꽃만큼. 얘가 오늘 제가, 어, 어, 창금무지에서 철어 나온 아이 칠십사 번입니다. 어머, 사진 찍으셔요? 어, 자, 요 아이가 창금 아이 칠십사 번 서인경분이고 십구 곱하기 십삼은, 어, 삼만 원인데 십구라고는 했으나 이십이와 같은. <laughs> 어, 그리고 제가 그렇게 했어요. 그 여기 서인경 대표님께, 아우 대표님 사이즈가 너무, 그랬더니 뭐라고 말해요? 원래는 십구였는데, 예, 가격을 내리면서, 어, 아유 사이즈 작아졌네 소리 듣기 싫어서 조금 더 키웠답니다. 어, 참나 고맙죠? 네, 고맙죠. <laughs> 칠십사 번이었습니다. 자, 어, 서인경분 십구 곱하기 십삼, 삼만 원이고 칠십사 번. 어, 그리고 사이즈 작은 아이요? 어, 갑니다. 얘요 이만 원인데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어, 요 스타일 스타일. <laughs> 보리라고 하는 아이를 심었고, 요 약간 직사각형 십삼. 아우, 내가 그 컨디션이 아직 안 돌아왔어요. 자, 십삼. 예. 그리고 여기가 십일, 높이가 십. 어머 좋아요. 베란다 써쓰기 딱 좋아요. 그러게요. 자, 십삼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은 오십이 번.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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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렇게, 요렇게. 하나, 둘, 셋, 찰칵. 예. 오십이 번 가격 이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일 번과 칠십이 번은 세트. 아우, 이렇게 세트. 좋아요. 자, 예, 보세요. 십, 십오, 십오. 여기 백불 똑같지? 백불 똑같지? <laughs> 자, 그 다음에 곱하기 구. 그리고 얘요. 어머 세상에. 열여덟이라고 해도 여기 십구 정도 되네. 뭐 세상에. 그리고 십삼. 어, 사이즈는 이제 공식적으로 매장에, 그 공방에서 나오는데, 예, 맞아요. 제가 한 번 더 재보면 차이점이 있어요. 어, 재는 사람에 따라서, 어, 다를 수 있으니 십, 열여덟 곱하기 십삼은 삼만 원. 자, 이만 원대 사진 찍으세요. 자, 잠시만요. 이만 원대. 오, 예, 잠시만. 너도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찰칵. 자, 그 다음에 삼만 원대 가, 갑니다. 자, 너도 이렇게 와야지. 자, 어휴, 세상에. 하나, 둘, 셋, 찰칵. 어우, 얘, 얘 빼고, 얘 빼고, 얘 빼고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어머, 세상에. 하나, 둘, 셋, 찰칵. 예, 맞습니다. 열여덟 곱하기 십삼은 삼만 원인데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그리고 심어놨었을 때 좋은 점이 이렇게 이렇게. 너도 밖에, 음, 바깥바람을 좀 쐬야 쓰겠다. 어, 어머 세상에. 자, 어, 환엽제이드스다 말고요. 화분. 음. 자, 칠십이 번까지 갔지요. 자, 그 다음에 칠십일 번. 어, 정사각형이에요. 오, 이뻐요. 어, 또 십오 곱하기 십오 곱하기, 예, 높이는 십삼. 하나, 둘, 셋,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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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우, 손이 시커멓다고 어느 농장 사장님이 나한테 선크림 바르랬는데. <laughs> 어, 손을 봤나봐요, 영상에서. 음. 자, 십오 곱하기 십오 곱하기 십삼은 삼만 원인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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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하나, 둘, 셋, 찰칵. 되셨죠? 네. 자, 그 다음에, 어, 요 화분, 어, 십일 번, 어, 십이, 십삼, 십사는 같으나, 어, 같지 않은, 어, 하나도 똑같지 않아요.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찰칵 찍었죠? 자, 요렇게, 요런 스타일 다 틀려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합니다. 예, 가면 서인경 화분에 가면 맞춥니다. 어, 이 스타일 해달라, 저 스타일 해달라, 이 칼라 해달라, 저 칼라 해달라. <laughs> 아유, 까다롭게 골라옵니다. 어, 그래서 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이 제 영상을 보고, 어, 구매를 합니다. 자, 어, 삼만 오천 원이었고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십사 번이었죠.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은 그냥 제가 동일하게 번호를 매겨놨는데 사이즈가 커요. 한 번만 비교할게요. 자, 얘하고 얘하고 십이 번과 이십일 번이요. 크기 비교합니다. 응. 이십일 번은 육만 오천 원, 십이 번, 십일 번, 예, 십삼, 십사 번은 삼만 오천 원. 크기 가늠하시죠? 어, 안 돼요? 아유, 됐구먼. 자, 이렇게.
세, 아우, 세상에 나 하나밖에 없는, 자, 하나 전체 사진 찍으셔요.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어, 육만 오천 원대, 그 다음에 삼만 오천 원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얘요. 삼만 원인데, 오, 두들레아 심었어요. 두들레아. 하나, 둘, 셋, 직사각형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십육 점 오, 십오, 그 다음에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예, 짠짠. 어머 세상에 좋다. 하나, 둘, 셋, 찰칵. 예, 어, 짠짠짠짠짠. 다 됐죠? 자, 제가 이 화분은, 어, 다 뒤에 다시 이 너무 높아서 제가, 어, 내려서 다시 찍었어요. 오, 세상. 아, 다 진짜 멋있네. 여기 어디예요? 다남다육 스튜디오. <laughs> 어, 지금 기억납니다. 제가 천 구독자, 어, 이천 구독자쯤에 영상이 너무 이쁘게 잘 찍는데 스튜디오가 따로 있냐. 그래서 제가 아니 그 다, 다육이하고 화분을 어떻게 스튜디오를 만드냐 했는데 제가 만들었습니다. <laughs> 어, 아마도 그 다육이 스튜디오라고 하면, 어, 아마도 우리나라에 저밖에 없을걸요. 어, 제가 진짜 잘 꾸며놨어요. 이렇게 바닥도 전부 다 이렇게 원목으로 해놨고, 다육이 이렇게 해, 있고, 그 다음에 한 바퀴 돌아요. 어, 이렇게 화분, 꼬마 인형 화분이죠. 예, 짠짠짠. 우리 제 사무실, 어휴, 어쩔까. 제 사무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게 스튜디오예요. 아, 제가 방송을 삼십 년 했잖아요. 세상에. 응. 그래서 제가, 어, 꿈에 그리던 이, 이렇게, 이렇게, 어, 사장, 회장님, 서인경 화분 이렇게 단독, 어, 집이 있습니다. 단독샷. <laughs> 어, 자랑하고 싶어요. 너무 잘 해놨어요. 제가, 예, 방송국에 오래 일하다 보니까 제가 그런 쪽에 이제 본 눈이 생겼던 것 같아요. 어우, 일절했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아까 이십일 번 멋있었죠? 이십 곱하기 십오는 육만 오천 원. 아, 근데 사실 오면 좁고 별거 없어요. 일반 농장은 어마무시하게 넓잖아요. 근데 저희는 사십 평밖에 안 돼서, 어, 예, 매대끼리, 예, 다요, 다요, 다요. <laughs> 아유, 세상에. 자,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멋있어요. 육만 오천 원짜리 제가 가장 이뻐하는 아이. 이십이 곱하기 십육은 육만 오천 원이고요. 요거, 요거. 이십이 곱하기 십육. 제가 디테일을 멋지게 설명을 못해도, 어, 찰, 콩, <laughs> 어떻게 말해요? 콩떡같이 말하면 찰떡같이 알아들어요? <laughs> 우린 영상만 봐도 다 알아. 그치? 자, 어, 사진 찍습니다. 하나, 둘, 어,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찰칵. 자, 이게 이십 번. 하나, 둘, 셋, 찰칵. 맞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에도 신승태 화분이라고, 어, 맞아요. 신승태 다육이 심겼는데 워낙 빛을 못 봐서, 어, 분을, 예, 밖에 내놨죠. 쩐쩐쩐쩐쩐. 이십삼 곱하기 십칠은 팔만 원.
그쵸? 자, 요거는 육십일 번 팔만 원인데, 어, 요 사진 보내세요. 하나, 둘, 셋, 찰칵. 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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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됐죠? 자, 그 다음에 육만 원대요. 어머, 아까 삼만 원하고 비슷하다더니 왜 찍어? 에이, 틀리죠? 그 다음에 서인경분 이십이 곱하기 십사는 육만 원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갈까요? 어, 제가, 예, 맞아요. 그거 이 차 맞아서 아직 기운이 덜 들어왔어요. <laughs> 자, 에, 요거는 요렇게 위에서 보면 약간 정사각형이죠. 십구 곱하기 십구 곱하기 십오는 육만 오천 원. 그래도 들어볼 힘은 있죠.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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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어우, 멋져요. 끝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화분 육십 번이죠. 진짜 멋있죠. 아우, 나는 이거 제일 멋있어요. 어우, 안 팔리기를 바래요. 내가 사게. <laughs> 열여덟 곱하기 십오 곱하기 십칠은 예, 칠만 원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서인경 분 제가 새로 영상 담았고, 요 아이들은 뒤에 제가 따로 따로 영상을 담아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화분은 제가 한번 다시 디테일하게 영상에 담아 올려드릴게요. 육만 원, 삼만 원인데, 음, 맞아요. 진짜 이뻐요. 음, 요거, 요거. 어우, 이뻐요. 어, 요건 따로 제가 영상 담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서인경 화분 오늘 영상 담았습니다. 네, 제가 큰 사이즈가 저 위에 있어서, 어, 팔이 짧아요. 이 매대가 넓어요. <laughs> 어, 아이, 키 안 작어. 아유, 안 뚱뚱해. <laughs> 자, 어, 팔십 번부터 팔십삼 번, 팔십사 번까지 각, 각 한 개씩이에요. 예, 서인경 분의 독창적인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 중에 하나가 같은 걸 구하기 어려워요. 판에 찍은 듯이 같은 걸 구하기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팔십 번부터 갑니다. 제가 이 박스가 딱 한 박스, 한 가마에서 이 사이즈가 다섯 개가 나왔는데, 어머, 내가 뽕 다 났답니다. 어, 다, 다. 그래서 만약에 구독자님이 구매치 않으시면 제가 살 예정입니다. 자, 팔십 번. 돈이 다 틀린 게 잘 눈 크게 뜨고 봐야 돼. 자, 팔십 번 서인경 분인데요. 이런 무광이에요. 어, 제가 한 가지만, 혹시 베란다에서는 못 느끼시죠? 예, 키핑장은 내가, 어, 광이 있는 아이를 쓰면 반대편 아이의 빛이 강해서 안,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그래서 키핑장에서는 예의상, 음, 무광을 쓰는 때가 있어요. 어, 어, 그 빛에 반사되기 때문에. 자, 서인경분 이십사 곱하기 십구인데 제가 여기서부터 잽니다. 내경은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 외경을 잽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재고 이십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구. 가격은, 어, 너 잠깐만 나와봐라. 어, 분위기를 봐야지. 그죠? 아, 다 사진 찍으셔요. 하나, 둘, 셋, 찰칵. 이 정도면, 어, 요즘 근간에 뭐, 어, 아, 아, 러시아 구매하신 분, 두랑고 구매하신 분, 어머, 그래요? <laughs> 어머, 그래요? 참나. 아, 나 진짜 멋있네. 어머, 세상에. 따라할 수 없는 서인경의, 어, 어, 진짜 독특함의 디자인과 만드는 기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 팔십일 번. 저 진짜 팔십, 이, 팔십 번, 팔십일 번, 팔십이 번 다 좋아해요. 어, 한 개 판매되면, 음, 더 이상은 없습니다. 자, 이십육인데 실제로 입구는 보면 이 더 작아 보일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이 외형이, 아우, 참 이렇게 멋을 냈대. 가진 멋은 다 냈네. 그래요. 이십육 곱하기 이십은 이렇게 봐요. 참 진짜 멋있다. 어, 야는 또 이렇게 내가 표현하면 어떨까요? 팔십일 번과 팔십이 번을 같이 사야 되겠다. 야는 다리도 이런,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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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보는 생각에 이렇게 팔십일 번과 팔십이 번을 같이 구매하시면, 아따, 우리 앞집 언니 또 가슴이 쿵쾅쿵쾅 하겠구만. 이거 사고 싶어서. <laughs> 어, 키핑장에 언니가 서인경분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자, 어머 세상에. 자, 어, 자, 팔십일 번, 팔십이 번. 자, 얘는, 음, 얘는 실제로는 입구는 작은데 여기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얘는 입구는 조금 더 크지만 사이즈가 각기 사이즈가 다 틀려요. 어, 이십사 여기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높이는 이십. 높이는 두 개가 같고, 어, 요 아래 조금 작죠. 그래서 십구잖아요. 아, 너 참 멋있다. 꼭 갖고 싶네 그래. 음, 자, 아우, 키핑장 가야 되는데. 자, 어우, 멋있어요, 멋있어요. 어, 조금 이런 거 용서할 거죠? 용서할 거죠? 안 그러면 제가 삽니다. 예, 갔다가 오지는 못해요. 취소는, 음, 예, 비용이 너무 많이 깨져서, 예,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들더라고요. 자, 이십육 곱하기 이십, 얘는 이십사 곱하기 이십, 가격은 십삼만 원 맞습니다. 서인경분의 가장 독특하고 가장 멋짐을 보여주는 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서인경분은 같은 게 없죠. 그러나 통일감이 있고 다육이가 가장 좋아하는 화분. 자, 그 다음에 이제 얘요. 어머, 나 이런 거 좋아. <laughs> 어, 아까는 시커먼해서 좋대더만. <laughs> 자, 얘는 여기서, 어, 그러니까 얘하고 팔십일 번, 팔십삼 번도 잘 어울리네. 그죠? 아따, 참 사장님 진짜 고맙기도 하지. 이렇게 잘 만들고 이쁘게, 이쁘게 만들어줘서. 자, 이십오 곱하기 이십이 십오만 원. 얘도 십오만 원. 진짜 이뻐요. 어, 어. 완전히 이런 거죠. 다남 스타일. <laughs> 어, 말춤 한번 출까요? 자, 서인경분이고 큰 사이즈. 어, 자, 팔십삼 번과 팔십사 번. 자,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 메인 하셔도 되겠죠? 내 얼굴, 그, 어, 저희 그 영광 <laughs> 구독자님, 네, 서인경분, 예, 요 정도면 진짜 메인 얼굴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뽀대납니다. 어, 팔십삼 번, 팔십사 번은 십오만 원, 팔십일 번, 팔십이 번은 예, 십삼만 원, 팔십 번은 십이만 원. 예, 이렇게 해서 서인경분, 어, 늘, 어, 커서 제가, 어, 영상에 담지 못했던 아이들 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제가 오늘은요, 어, 화분이 이렇게 좋은지 한 번만 비교해 드려도 될까요, 구독자님들? <laughs> 클라라노이스 제가 기와 화분에 세 포트를 심었고요. 클라라노이스 풀분에 있는 채로 그냥 두었습니다. 어, 차이점은 몰라요? 네, 그러면 뭐 그렇게 넘어가자. <laughs> 아유 세상에, 숨쉬는 기와 화분. 어, 실제로 보면은, 어, 우리가 왜 그 기와? 예, 예, 아유, 예전에는 실제로 진짜로 이렇게 화산석을 깎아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화산석으로 깎은 거는 얘만 유일하고 나머지는 황토에다 숯을 넣어서, 어, 그래도 다육이의 가장 건강한 화분이라고 합니다. 기와 화분 멋있어요. 클라라노이스 요즘에 저희 그, 음, 바위솔을 원뿔하죠? 예, 맞습니다. 어, 총정리, 총정리 있는 거 다 드립니다. 구매하셔야 되죠. 자, 기와는 예, 제가 여기서부터 쟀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육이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구. 그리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어, 배수구멍 다 있죠? 예, 배수구멍이 있습니다. 어, 일반적인 기와는 물론 가격은 잘 모르겠으나, 어, 우리가, 어, 그 지붕에다 올리는 기와 구멍이 없어요. 배수구멍이. 예, 차이점. 얘는 전용 화분으로 나온 아이. 클라라노이스 세 포트 심었습니다. 빨간, 아유, 예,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어, 어머 세상에, 얘요? 십칠 곱하기 십은 만 원인데, 어, 만 원 치고 괜찮아요. 어떻게 해요? 어, 창 심어도 이쁘고, 국민다육이 심어도 이쁘고, 다이, 바위솔 <laughs> 왔답니다요. 왔다요. 자, 십칠 곱하기 십일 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곱하기 십이 만 팔천 원입니다. 아, 그동안에 왜, 어머, 영상이 없었대. 이 그 돌 화분이라고 하는 이 화분이 한 달에 다 한 번밖에 안 나오는데 그동안에 없었어요. 새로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가마가 열렸어요. 그, 그분이 그렇게 얘기해요. 화산석? 아유, 아니에요. 화산석을 흉내낸 황토에 숯을 넣어서 만들어서 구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요. 예.
씻어서 씻으시면 훨씬 안 깨져요. 그리고 더 얇아지거나 반질반질해져요. 처음에는 부스럭부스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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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런 게 일어납니다. 그런데 물 주고 혹은 한 번만 헹궈서 쓰시고 두 번만 헹궈서 쓰면 얘, 이 투박감이 달라요. 얘 훨씬 얄쌍해요. 맞습니다. 어, 어휴, 신기하더라고. 어머, 물이 달수록 구, 어떻게 표현해? 다져진다고 표현할까요? 자, 이십삼 곱하기 십이 만 팔천 원. 짠짠짠짠. 아우, 창심은 게 참 이쁘더만. 그 다음에 이십육 곱하기 십삼 이만 원. 어우, 네. 저희 키핑장 앞집 언니 이것도 그렇게 좋아하대. 자, 됐죠? 그러면 제가 다시 비교합니다. 만 원, 만 팔천 원, 이만 원. 어, 크기 비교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오, 가장 히트다 히트. <laughs> 여기서 여기까지 지도분이라고 합니다. 왜? 우리나라 지도, 북한, 여기는 저기 부산. <laughs> 사십사 곱하기 십이는 이만 원인데 짠짠짠짠짠짠짠. 굽다리도 있습니다. 배수구멍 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약간 두꺼워 보이나 물로 물로 두 번 세 번 물만 주시면 이렇게 얄, 얄쌍해져요. 다져진다고 느, 느낄까요? 야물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다 됐죠? 어휴, 여기까지 잠시만요. 음, 요 화산돌, 진짜 화산돌. 예, 얘는 만 원이에요. 한 개 만 원. 얘는 진짜예요. 가짜가 아니고. 지금은 이렇게 세공하시는 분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세공하, 에, 그, 채취해서 세공하시는 분이 두 분 다 안 계시대요. 어, 그래서 지금 얘는, 예, 화산돌 만 원. 진짜. 얘는 가짜. <laughs> 자, 그 다음에 얘요. 어머, 세상에, 이쁘다. 그런 게, 어, 이, 이 화분이 딱 그 창틀, 어, 이렇게, 이렇게 놓, 아우, 세상에, 모기가 아주 밥이네. 이렇게, 이렇게 창틀에다 쫙 심어 놓은 게 너무 예쁜 거예요. 아우, 자, 나도 얼마예요? 나무 화분 구 곱하기 팔은 만 원인데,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이 나무 재질이나, 보여지는 부분이 나무 재질이긴 하나 실제로 나무는 아닙니다. 굽다리도 알량하게 있습니다. 배수구멍도 당연히 있습니다. 어, 이렇게 나무처럼 재질, 나무 재질처럼 보이나 나무 아니에요. 네, 가격은 만 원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laughs> 아유, 이 항아리분 제일 좋아요. 어, 하나 가격도 아니 세 개 가격입니다. 자, 어, 얘가 일 번, 항아리 일 번 세트고 얘는 이 번 세트예요. 가격은 같습니다. 그러나 쉐입 모양이 다릅니다. 자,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잠시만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일 번은 얘, 이 번은 얘. 자, 그럼 크기 갑니다. 일 번 세트의 큰 사이즈 이십사 곱하기 십, 이십 곱하기 팔, 십육 곱하기 칠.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자, 그 다음에 어, 제일 큰 사이즈 십구 곱하, 아니, 삼십 곱하기 십. 어우, 크네. 그죠? 어우, 크네. 삼십 곱하기 십이고, 그 다음에 이십사 곱하기 구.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십구 곱하기 구, 이만 오천 원. 이 번 세트입니다. 예, 어머, 세트예요. 세트. 세트 이 가격 맞아? <laughs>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항아리 일 번, 항아리 이 번 세트 구매하시면 될 듯 싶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갈까요? 어, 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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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요. 어머, 세상에. 어, 이십사 곱하기 열여덟, 육만 오천 원. 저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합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인데 다 쉐입이 틀려요. 어휴, 다 틀려요. 다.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아우, 야, 어, 이서 화분을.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예, 어, 그, 맞아요. 요즘에 저희가 그 별이다육에서 그, 바위솔을, 예, 맞아요. 특가로 드리잖아요. 하나 사면 하나. 예, 그래서 바위솔 화분을 다시 영상에 담아서 이어드렸습니다.